좀 고민이세요?
영등포구 문래동에 재건축 진행 중인 진주 아파트를 소유하고 거주 중에 있습니다.
네. 네.
이제 조합원 분양 신청을 앞두고 있는데 소유 중인 44평형 아파트를 25평, 19평, 1+1으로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일시적 2가구 주택이 돼서 취득세, 양도소득세 모든 비용을 감안하고서라도 1+1 분양 신청을 받는 게 나은지 문래동의 향후 전망에 대해서 좀 대표님의 고견을 듣고자 이렇게 전화드렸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네. 나을지. 네, 알겠습니다. 네, 행복한 고민이실 것 같아요. 1 플러스 1 받는 게 좋을지 대표님께 바로 여쭤볼게요.
아, 네. 네네.
인사 나눠보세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문래동에 진주 아파트가 있다면 이 경제 방송계는 우리 김진주 아나운서가 있습니다.
네네. 아, 예.
우리 아나운서 이름이 진주신 건 아시죠?
<laughs> 네네.
예, 여기가 그나마 문래동이 그나마 가장 아이들 키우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네.
현재로서는.
예, 예, 예.
앞으로 영등포 일대는 계속 좋아지는 거고요.
네네.
여기도 역시 아파트들이 다 재건축해 나가면서 좋아질 지역입니다. 그래서 전체적인 전망은 그냥 밝다.
네.
근데 많이 밝진 않아요. 다른 데보다 좀 덜 오르는 지역이에요.
예.
자, 우리 이제 시청자님이 1+1을 받을 거냐 아니면 30평대 하나 받을 거냐 이런 부분인데요.
네. 네네. 네네. 예, 예.
우리 시청자님의 자녀분들은 다 지금 현재 집이 다 있으신가요?
네네. 네네.
그러면 우리 시청자님은 지금 준대 요거 말고 다른 주택은요?
아, 다 처분을 했어요.
다 처분을 했어요.
네네.
처분하니까 속이 시원합니까?
아, 반반이에요.
반반이죠? 처분하고 났더니 가격이 더 올라가지고 양도세 아끼려다가, 그죠?
네네.
그런 게, 예, 예.
아, 최고네. 아주. 예, 예.
자, 그러면 저의 개인적 생각은 이래요.
네.
1+1에서 하나는 자기가 살고 하나는 월세나 전세 놓으면 더 좋아요.
네네. 예.
세금 가지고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.
네네.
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양도세 중과세라 많이 부담스러울 거예요.
네.
하지만 이 중과세는 언젠가는 폐지가 될 걸로 저는 예상을 해요.
네.
왜?
네.
경기가 너무 안 돌아가고 경기가 침체되면 자본이 돌아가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때까지 가져갈 수 있다라면 1+1 하시면 되고요.
네네. 네.
너무 막 종부세가 있고 다른 주택이 많아가지고 다 주택자로서 종부세 너무 힘들다. 내가 버티기 힘들 것 같다.
네.
그러면 30평대 하나 받으시고요.
네네.
나머지는 현금으로 받으실 수밖에 없어요.
예, 예.
그래서 이것은 우리 시청자님의 취사 선택의 문제다. 가격은 오를 지역이니까 그 둘을 꼭 해야 되는데 저는 1+1 가져가길 바랍니다.
예. 아, 네네. 예.
네, 편안하게 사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